우리 확대하는 방법을 방금 배웠어요. 가운데서부터 늘어나는 확대 방법을 배웠습니다. 요거를 눌렀을 때 아까는 Alt를 누르고 중심에서부터 모양을 변경을 했습니다. 근데 요거는 Shift를 누른대요. Shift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모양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이 이미지 모양을 좀 납작하게 나는 써야겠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Shift를 누르면 모양이 돼요. 근데 실행 취소. Shift를 안 누르고 하면은 모양이 요, 요런 식으로밖에 안 늘어나죠. 음, 요게 불편하신 분들은 Shift를 누르고 모양을 바꾸는 기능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찌그러진 거예요, 얘가. 이렇게. 요거를 이런 식으로도 찌그러뜨려도 되는데 뭐 두 번 움직이느니 한 번에 하면 된다라는 거죠. 한 번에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아까 제가 계속 쓰고 있었던 기능인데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을 움직여 볼게요. 갑자기 뭐가 뭐 바뀌죠? 엄청 작아졌죠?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요 뭐지? 페이지, 페이지 확대 축소 기능이에요. 휠을 돌리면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작아졌다가 아이고, 단점이 이거예요. <laughs> 이렇게 페이지가 많으면 어딘지 헷갈려요. 하나 있을 때 쓰기가 편하죠. 한두 개. 페이지 하나 있을 때 이런, 이런 식으로 좀 작게 작업을 해야 된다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합니다. 어, 어, 페이지가 많으면 이렇게 좀 날아가가지고 이런 단축키였습니다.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 어, 마우스 휠이 없으면은 그냥 요걸로 사용하셔야 돼요. 아래쪽에 요거. 음. 깨알 꿀팁이었습니다. 방금 그리고 요거 요거는 저도 이제 이렇게 지금 도형을 엄청 많이 쓰잖아요. 이럴 때 참 유용하게 쓰는 건데 지금 보면은 페이지 끝에 보면은 자물쇠 모양이 있어요. 지금 마우스에서 뜬 게 아이템 잠금 상태, 클릭 시 아이템 잠금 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제가 만져도 지금 보이죠? 요거는 만지면 움직이는데 얘는 안 움직여요. 말 그대로 잠금을 시켜놓은 거거든요. 못 만지게. 아까 레이어를 배웠었죠? 그때 이제 봤을 때 레이어에서 여기 요 자물쇠 기능을 단축키로 쓰는 거예요. 여기 왼, 오른쪽에 여기 단축키 요 까만색 자물쇠 보이죠? 요거를 누르고 컨트롤 L 누르면 이렇게 잠겨요. 요 잠금이 보이죠? 잠겨요. 그러면은 내가 요거를 선택을 하려고 해. 그랬을 때 요, 요, 요거는 안, 선택을 안 하고 요것만 선택을 하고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일단 나는 얘네는 중심에서 안 바꿀 거니까 얘네는 안 움직였으면 좋겠어 했을 때 잠가 놓는 거예요. 지금처럼, 지금 저처럼 뒤에 배경으로 이렇게 깔았을 경우는 계속 같이 잡히면 불편하겠죠. 그럴 때 이제 잠궈 놓고 씁니다. 다시 컨트롤 L을 누르면 잠금이 해제됩니다. 얘도 컨트롤 L 누르면 잠금이 이렇게 해제되고 움직일 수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외워두셨다가 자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우리 템플릿 그 여기 무료로 제공하는 템플릿 많이 이용하잖아요. 그때 요 템플릿에 엄청 이미지들이 많아서 요거 이용할 때 참 많이 쓸 수 있는 기능들이에요. 지금처럼 이렇게 나 마우스 잠깐 댔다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잠가 놓는 거예요. 음. 마우스 하나로 이렇게 누르면 가끔 안 눌릴 때도 있거든요. 지금 저 누른 건데 이게 해제가 안 돼요. 이럴 때도 있는데 이럴 때 그냥 누르고 요 잠금 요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마우스는 가끔 안 먹힐 때가 좀 있어가지고. 음. 어, 단축키는 이제 어느 정도 끝났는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나오긴 할 거예요. 제가 요 단축키는 이렇게 쓰는 거다 하는 거는 끝났고 그다음에 기능적인 걸로 알려드릴 거예요.